안녕하세요. 청정마음 여러분. 법구경 백삼 구절 삼독을 끊는 길을 나눕니다. 맑은 연못가 원숭이 삼독이가 살았어요. 더 달콤한 과일을 왜 내 것이 아니야? 잘못 봤나? 하며 마음이 어지러웠죠. 거북이가 연못 옆에서 말했어요. 삼독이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버려 연못이 반짝이며 속삭였죠. 청정이 열반의 문. 삼독이는 세독을 내려놓았어요. 마음이 맑고 고요해 연못이 그의 평온한 얼굴을 비췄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죠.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버리고 고요한 마음으로 열반에 이른다. 삼독을 내려놓고 열반을 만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청정마음과 함께 맑은 길을 걸어주세요.